안녕하세요 여러분, 쭈장타입니다. 간만에 오후 짬나구로 어깨가 아플 정도로 입질을 받고 랜딩을 했는데요. 끊임없이 입질을 받았던 장자도 실시간 영상을 편집해서 보내드립니다. 포인트 진입 영상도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런, 씨. 아, 뒤에 여에 쓸려가지고. 아, 입질 오는데 미치겠네. 네, 이제 시작했어요. 이제 이 세 번째 캐스팅. 두 번째 캐스팅하고 세 번째 할 때 터져 먹어가지고 입질은 계속 오거든요. 근데 얼굴을 못 봤어요. 지금 뭐가 건드렸는지. 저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 아니면 옆으로 내려가. 이게 물이 가다가 멈추면 또 소강상. 이게 물이 가다 멈추면 또 얘네들이 입질을 안 하거든요. 어, 왔어. 히트. 히트. 좀 째요. 뭔가 모르겠는데 왔어요. 야, 여기 내일부터 자리 없겠는데, 여기? 오, 뭐 힘 많이 쓰는데? 뭐지? 삼치인가? 뭐 색깔이 이상하다, 너. 아, 이거, 씨. 매퉁이네, 매퉁이. 아, 미쳐버리겠네, 매퉁이 또. 예. 매퉁이, 매퉁이. 매퉁이. 자, 그래도, 어이구, 어이구, 자동. 이틀 동안 몸살 나가지고 땀 좀 한 바가지 쑥 빼러 왔습니다. 근데 원래 새만금 서측 쪽에서 해보려고 했는데 물색이 너무 안 나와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이 입질이, 히트. 네, 지금도 히트. 그런데 왜 털지를 않지? 뭐 달려있는데? 이거 풀치인가? 뭐지? 털지를 않아요. 아, 매퉁이면 털 텐데? 아, 또 매퉁이야. 미쳐버리겠네. 네. 오늘 매퉁이 여기서 신기록 세울 것 같은데, 왠지. 여러분들. 보이시죠? 안 올라가도 되죠? 매퉁이? 자동. 잠깐만. 가위.
메퉁인지 뭔지 아, 여기 치어 엄청난데? 뭐야, 이거 바닥에? 전어 아닌가? 멸치인가? 어? 오다가, 뭐야, 이거? 이거 삼치 같은데, 삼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치. 자, 오케이. 여러분, 삼치 한수. 자, 채비 회수하는데 물었습니다. 삼치. 방생할게요. 좀 작네. 그리고 갈 때, 혹시라도 이제 갈 때 오면, 제가 아까 이게 치어들이 도망 다니더라고, 앞에서. 저건 분명히 삼치가 들어와야 이게 생기는 현상인데, 삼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삼치 하나 나왔습니다. 매퉁 3, 1, 1 삼치. 이 자식들 이거. 자, 4매퉁. 네, 자, 매퉁이 5. 5매퉁이. <laughs> 겁나 사이즈 장난 아닙니다. 매퉁이 사이즈. 6매퉁인가, 그러면? 잠깐만요. 아직 얼굴은 안 보여주는, 역시. 예, 6매퉁이. 장자도 있네요, 장자도. 이제 매퉁이는 그만 나와도 되니까, 좀 고급 어종이 하나 나오면 좋겠는데. <laughs> 자, 매퉁이의 미역. 아싸님 자꾸 그러지 마세요. 나오기도 전에 그러면 재미없습니다, 지금. 네? 좀 속상해 죽겠어요, 저도. 잘렸어요, 말소리가. 지금도 히트. 지금도 히트인데, 뭔진 모르겠어요. 메퉁일 것 같은데. <laughs> 아, 손맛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뚝뚝 채우면서, 뚝뚝뚝 하면서. 오, 삼치, 삼치. 오, 쌍삼치. 쌍삼치. 삼치 두 마리. 하나는 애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하나는 애기, 하나는 35? 이게 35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삼치 두 마리. 아, 이거 구워 먹으면 맛있는데, 밑에 거는. 이게 작은 애들이 큰 애들보다 저는 작은 애들이 좀 맛은 더 있더라고요. 지금 삼치 확실히 있습니다, 지금. 애들 도망다니거든요. 근데 먹을 게 너무, 지금 히트, 히트. 오케이. 삼치. 이거 거의 다 와서 이거 보셨는지 모르겠네. 오, 두 마리. 아, 와, 한 마리, 두 마리 잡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오다 바로 앞에서 한 마리가 빠졌어요. 아니, 바로 앞에서 한 마리가 더 물었거든요. 카드에. 도망갔어. 이 정도만 해요, 지금. 오, 왔어, 왔어. 하나. 삼치, 삼치. 왔어, 왔어. 삼치. 아, 꼬랑지 물었나? 훌치기? 아, 훌치기. <laughs> 여러분들, 훌치기.
우측에서, 네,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이게 지금 조금 작긴 한데 평균 사이즈. <laughs> 히트, 히트. 한 달짜리야. 그럼 답답한데. 삼치. 삼치. 오, 사이즈 괜찮네요, 이것도. 삼치는 그냥 답 없네요, 그냥. 상층에서 고속 릴링 끝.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슈퍼히트. 물었어, 물었어. 히트. 오, 힘 좋아. 오, 뭐야. 몇 마리 걸었나? 오, 힘 좋아요, 지금. 우와, 이거, 잠깐만. 으아, 두 마리. 쌍거리. 네, 쌍거리. 아, 하나 빠졌어, 지금. 잠깐만요. 예. 쌍거리. 네, 조금만 더 크면 힘을 무진장 쓸 것 같아요. 지금 사이즈는 여기서 나왔던 것 중에 그나마 좀 큰 사이즈들. 비교적. 예. 히트. 여기 깔려있네, 삼치. 여기 깔렸어, 지금. 또 두 마리. 또 쌍거리. 또 쌍거리. 어우. 잠깐만요. 하나는 자연방생 됐는데. 히트. 아, 슈퍼히트. 히트. 오, 얘들 먹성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이것도 두 마리 같은데, 왠지 무거운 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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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얘 좀 크다. 얘 빵이 좀 있네, 얘는. 여태까지 올라온 애 중에 그나마 조금 빵이 있어요. 잠시만요. 네. 네. <laughs> 네. 다행이네요. 네, 장자도 둘레, 히트. 네, 장자도 둘레길에 삼치입니다, 삼치. 그 정자 밑으로 내려오는 포인트입니다. 어우, 사이즈 좋아. 어우, 사이즈 커지는데? 지금 사이즈가 조금씩 커지고 있어요. 얘네들이. 와, 지금 삼치를 몇 마리 잡는지 모르겠네. 아이고, 아이고. 네, 진짜 재밌어요. 멀리서 보일링을 하는데, 입질을 안 하네요, 멀리서는. 히트. 아, 이것도 거의 다 와서.
네, 장자도입니다. 히트. 히트. 오, 뭐 세다, 이거. 지금 드랙 풀리거든요? 뭐지? 와, 드랙 풀려요, 지금. 잠시만요. 와, 지금 뭐 커요, 지금. 드랙 풀려. 뭐지? 아, 맵퉁이 아닌 것 같은데? 꼬랑지가 걸렸나? 어우. 잠시만요. 근데 바닥층이었는데? 나 깜짝 놀랐네. 맵퉁이가 꼬리 걸려갖고 막 앞으로 치고 나가는데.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주. 알리가 의외로 좀 가성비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히트. 왔어요, 하나, 삼치. 이것도 바로 앞에서. 자, 사이즈 준수합니다. 그 액션을 주고 텐션을 잡은 상태에서 풀링을 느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그래야, 지금도 건드렸는데. 히트! 가져왔는데? 히트. 그래야 얘네들이 살짝 입질을 하는 게 좀 느껴져요. 이거는 30g 이상 던지기에는 약간 좀 먹힐 수도 있거든요. 이거 902ml대예요, 이게. 블루 인슈어라고 알리에서 제가 작년에 35,000원. 35,000원 주고 산 로드거든요. 짱짱하고 괜찮습니다. 아이고, 매 고도리! 여러분, 고도리도 나오네요, 이거. 자, 오늘 3개 어종을 보여드립니다. 고도리. 야, 이 고도리 이거는 사이즈가 안습입니다, 안습. 오케이. 지금 안 나오니까 지금부터 나오는 것들 킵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얘네가 눈치를 챘는지 지금 갑자기, 예? 오! 히트.
메퉁인가? 또? 야, 삼치 하나 와라, 그냥. 응? 메퉁이 고마우고. 어, 삼치! 오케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4자는 아니고, 한 3자? 3자, 한 3, 근데 35는 좀 넘거든요? 아, 근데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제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살짝 킵 좀 해볼게요, <laughs> 여러분들. 그래서 술안주는, 안주는 해야 되니까. 히트인데, 뭔지 모르겠네. 어? 빠진 것 같은데? 와, 드랙까지 나갔는데 빠졌어요, 지금. 히트. 오다가 삼치. 횡재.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나이스. 으짜짜짜짜짜. 아, 살짝. 이거 어떻게 할까요? 살짝 애매한데, 사이즈가. 히트. 아, 근데 좀 작은 것 같은데. 오, 사이즈 괜찮네요. 나이스. 키 사이즈 하나 올라옵니다. 야, 키 사이즈. 오, bite, bite. Bite. 자, 바이트. 지금 몇 마리 달려있는 것 같아요. 지금 느낌상으로는. 두 마리. 자, 자, 으쌰! 오, 킹 사이즈 두 마리. 아, 여러분들, 보이시죠? 아따, 힘드네, 힘들어. 지금 뭐 히트? 아, 좀 그냥 와라, 팔 아프다. 아. 에, 워킹으로요? 아, 팔 뜨거. 이게 또 웃긴 게 뭐냐면, 장타를 쳐야 얘네들이 또 입질해. 또 앞에 오면 또 입질이 없어. 이 앞에 물골 딱 흘러가는 데에다 던지면 입질이 없거든요. 꼭 거기다 더 멀리 장타를 쳐야 되는데, 오! 삼치, 삼치, 삼치. 아, 삼치 하나? 밑에, 그렇지. 밑에 너는 자연박으로 빠지고. 장대, 장대. 저거 장대. <laughs> 장대 일수. 오늘, 에? 고등어, 장대. 아주 그냥 다양하게 여러분들한테, 아, 장대를, 저걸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한두 번 던지고 아마 철수할 거예요. 지금 문어를 여기서 잡았다는 사람이 있거든요. 히트. 이거 몇 통이면 이제 철수할게요, 여러분들. 힘 겁나게 쓰니까. 여기 꼬리 걸렸나? 어허. 꼬리 걸린 것 같아요, 지금. 힘 무지하게 쓰는데? 풀치는 절대 아니고. 여기 드랙이 나가는데. 아유, 힘들어. 아이고, 우리 아파. 아유. 야, 어디 갔냐? 역시. 뭐야, 이거. 야, 이거, 씨. 야, 잠시만요. 자, 이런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메뚜기 쌍거리! 메뚜기 쌍거리, 여러분. <laughs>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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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떨어졌고. 아, 진짜, 가야겠네. 가야겠어. 네, 이제는 못할 것 같아, 힘없어서. 아, 이제 저도 철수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네, 저는 다음 실시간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여기가 지금 장자 주민센터거든요. 이 건물 자체가. 여기 양쪽으로 올라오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올라오시면 돼요. 잠깐만. 도래를 안 챙기고, 잠깐만. 아, 도래 카드칩에 달려있지. 아, 그건 너무한 것 같은데? 그래도 서비스 차원에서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닌가? 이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정자가 하나 보입니다. 정자. 그 정자에서 내려가시면 되거든요. 옛날에는 여기까지 차가 들어왔는데 지금 공사를 하면서 다 막아버렸어요. 여기 못 올라오게.
자, 이제 조금씩 저희 거친 숨소리가. 잠시만요. 가방 좀 잘 메고. 네, 지퍼팩. 그냥 마지막에 만약에 좀 나오면 다 방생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아, 그래도 그건 너무한 것 같은데. 서비스가 안 좋더라고. 이 선상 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낚시 인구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이제 워킹에서 낚시가 힘드니까 이 선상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저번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선상 낚시를 해봤잖아요. 근데 별로였다는 거. 이거 안 깔았을 때는 이렇게 풀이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이 바닥에 이거 깔고 나서 엄청 갈 때는 쉬워요, 여기가 생각보다. 근데 올라올 때가 <laughs> 빡세. 갈 때는 또 이게 기대감이 좀 많잖아요. 오늘 얼마나 나한테 일용할 양식을 주실까, 그런 기대감으로다가 자, 이렇게 정자가 나와요. 에이, 어서오세요. 아니요, 밧줄 포인트는 아니고 제가 가는 데는 물이 꺾이는 자리예요. 여기서 정자가 보이면 이 정자 뒤편으로, 정자 옆길로. 다행히 까냈네. 여기 막 벌집 엄청 큰 거 있었는데.
이렇게 위로 돌을 따라서 여기서도 왼쪽으로 가는 게 막 많아요. 근데 저는 가운데로 쑥 가서 내려갈 땐 편한데 올라올 때, 이거는 올라올 때가 조금 힘드니까 올라오실 체력을 조금 남겨놓으시고 <laughs> 네, 철수를 해야 돼요. 네, 여기 제가 갑오징어 영상에 1, 2, 3번 포인트를 찍어놓은 갯바위거든요. 와, 근데 작년에 꽝 쳤어요. 여기서 한번 왔는데, 잠깐만, 여기 아닌데? 길이 여기는 하도 많이들 다니셔가지고 길이 딱 보여요. 그리고 이런 거 다니실 때는 <laughs> 네, 어서오세요. 물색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메탈 던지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면 이제 거의 바다가 보일 때 왼쪽 오른쪽이 있어요. 그럼 오른쪽으로 가셔야 돼요. 오른쪽. 그러면 이렇게 바다가 뽕 뚫려가지고 이렇게 보이거든요. <laughs> 지금 여기 옆에 보이시는데 여기가 저기예요. 저거 줄 타고 내려가는 갯바위. 이쪽이. 저는 이쪽. 근데 여기도 지금 많이 안 좋거든요, 색깔이. 근데 어차피 왔으니까 그래서 이제 낚시를 좀 해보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여기가 요 앞에서 물이 꺾이면서 저기 멀리서 애들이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엄청 재미를 많이 봤던 데인데, 예, 여기 말고는 오늘 갈만한 데가 없는 것 같아서 지금 이쪽으로 왔거든요.
여기 버퍼 안 생겼던 것 같은데. 일단 삼각대는 요쯤에 세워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밑으로 내려가면 또 안 터져. 삼각대는 요쯤에.